봤어? 그렇지. 보 와. 어, 편지 좋은 거같은데 편지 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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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. 마. 와. 산타스아 산타 이렇게 적혀있네요. Christmas g r e e t 한구만 해도 다모르잖아 음, 산타 할아버지가 뭐라고 그러냐면요. 아? 뜯어볼까요? 나야 아, 이거 먹을 그 하고 싶은 그내 그 <laughs> 내가. 이거 먹을 거야? 이거 는그 내가 아, 이거 고싶그그칠라거 먹을 거야? 아, 이거 먹을 거야? 아, 이거 먹는 거야? 아, 이지 먹을 거되는이가 우와 이거 먹야 진짜 좋아하는 거야? 딸만 가식이에요디 아저씨가 있어 와, 둘도 간식이다친맛있거 맛있을 거 응, 맛있어요? 응, 맛있다. 난 땀이 감사합니다, 아빠, 아빠, 아 아빠, 아빠, 니꺼 아저 해볼꺼야 까까 아까 아빠 울고마 산타할아버지 산타 인데 산타할아버지 고마워요 해야지 그리고? 산타할아버지 산타 산타... <laughs> 산타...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산타할아버지 크리스마스 고마워요 어, 크리스마스 고마워요 <laughs> 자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나머지는 이따가 친구가 오면 같이 열어볼게요 이편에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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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봐요 아, 아, 아. 네 금방 돌아올게요 뿅아진짜뿅 아,